안녕하세요, 실장님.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지금 인세라믹에 와서 인세라믹은 어떤 곳인지 많은 사람들한테 알리려고 이렇게 왔습니다.
네네. 네.
그럼 여기서 주로 인세라믹은 타일로 제가 인지하고 있는데 이쪽 뒤에 보면 네, 타일, 여기 타일 전시장이죠?
네. 네. 네네.
네, 타일이 종류가 상당히 많은 것 같아요.
네네.
주로 뭐 가정에서도 쓰고 이런 어떤 상가에서도 쓰고 다양하게 쓰이는데 어떤 분들이 많이 찾아오세요?
네. 저희 매장은요, 보통 건축하시는 분들도 많이 오시고요.
네, 네,
인테리어 대표님들도 많이 오시고, 또한 개인 소비자분들도 많이 오세요.
음, 음,
요즘에 셀프로 리모델링들을 많이 하시니까, 네.
그쵸. 셀프 다이하는 방법이 많이 나와 있잖아요.
네네.
이런 것도 예쁜 것도 많이 있네요.
많죠. 너무 다양합니다.
이야, 이거 쓰임새도 어쩔 때는 고객들이 가서 시공하시는 거 보고 놀라실 때도 있지 않으세요?
네. 그렇죠.
예.
요즘에는 너무들 잘하셔서요. 오시는 분들이 더 전문가세요.
이쪽은 뭐 화려하네요.
예전에 많이 썼던 타일들인데요.
네.
포인트 주실 때 쓰시는 타일들이세요.
금박도 많고 은박도 있고.
네. 선호도가 있으신 분들은 많이 찾으시죠.
보면 타일도 작은 타일도 있고 큰 타일도 있고.
네네.
아, 이거 어떻게 그 연출을 하냐에 따라서 그 분위기가 상당히 많이 바뀔 것 같은데.
네. 좀 요즘엔 공부들 많이 하고 오시니까요.
네. 네.
저희들보다도 오히려 더 전문적이신 분들도 많으시고요.
음,
또 잘 모르시겠는 부분은 저희하고 상담하시면 저희가 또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려요.
그쵸.
네네.
아, 자기 이제 뭐 집안이 이런 분위기인데 이 분위기에 맞춰서 해달라.
예. 그렇죠. 예.
그럼 거기에 맞게 이제 세팅해 주신다는 거죠?
그렇죠. 예.
야, 그러면 걱정할 거 없네요.
그럼요.
그냥,
인터넷에 요즘에 많이 노출돼 있으니까 또 사진들 많이 들고 오셔서 비슷한 거 많이 찾아드리고.
네, 네.
예, 예.
이 종류가 어마어마하게 많이 보여요.
네네.
그냥 여기 오면은 뭐 어떤 거든지 다 커버 칠 수 있을 것 같은데.
네.
<laughs>
종류가 타일도 너무 많아서 사실 고르시는 폭이 굉장히 넓죠.
네.
예.
이런 것도 셀프 시공 많이 하시죠?
많이들 하시는 쪽이세요. 주방도 많이 하시고, 욕실 한쪽 벽면들도 많이 하시고, 예.
네. 네.
포인트 주실 때 아주 좋죠. 예.
야, 예쁘네요.
예. 네.
붙이고 바르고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나머지 부분에 대한 건 저희가 다 또 부자재 같은 거 설명해드리니까, 부담 없이 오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음, 그렇죠.
예.
야, 이쪽은 타일인데 나무 같아요.
우드 타일이라고 하는데요.
네.
예. 좀 이렇게 나무 같은 거 원하시고 빈티지한 거 찾으시는 분들이 많이 선호하시죠.
참 종류가 많고 사이즈도 작은 사이즈랑 큰 사이즈가 다 있네요.
그러니까 또 사이즈별로 사용 용도가 다르긴 한데요.
음, 네.
그런 것들도 맞춰서 설명을 또 해드릴 수 있으니까. 예.
야, 참 보기만 해도 좋은데요? <laughs> 이거 막 집안 분위기를 빨리 막 바꾸고 싶은 마음이 막 드는 것 같아요. 욕심나네요, 진짜.
카페 같은 데서도 이런 거 많이 쓰실 것 같아요.
네, 요즘에 카페들도 빈티지한 거 많이 찾으시니까 예, 그런 용도로도 많이 나가죠.
네. 이쪽은 그래서 이제 타일이 이렇게 있고, 전시장이.
예, 타일만 낱장으로 있는 전시장이고요.
예.
예.
그리고 이쪽은 보면 1층하고 이렇게 2층이 있어요.
네. 네네.
그러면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1층 같은 경우는 뭐 타일 부스별로 되어 있는 부분이 있으시고 2층은 대림 바스플랜 라인으로만 부스가 꾸며져 있어서 세트화되어 있기 때문에 고르시기가 조금 더 편하시죠.
네. 아, 그러면 대림 디온 브랜드네요?
네네, 그렇죠.